지금도 보면은 원룸이 많이 생겨나요. 새로운 원룸들이 많이 생겨나. 그래서 지금 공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신축 건물들은 다 나가는데 오래된 건물들은 공실이 많이 생겨요. 지금 현재 벌써부터. 신축은 뭐 그런 대로 가격이 정해져 있는데 오래된 것도 신축 건물들은 좀 비싸요. 60, 65만 원, 보증금 1,000만 원에 5년 이상 된 거, 뭐 10년 전후 이런 것들은 보면은 방 하나에 보증금은 500, 1000씩 받고 월세는 50만 원 전후, 그 정도가 보통이에요. 하여튼 대학가 주변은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월세가 비싸요. 우리는 큰 영향은 없어요, 사실. 왜냐하면은 기숙사가 늘어나도 지금 대충 보니까 기숙사가 정원의 한 10% 내외 되더라고요. 차지한 그 포션이. 새로 생긴다 하더라도 그게 뭐 2, 3% 정도, 그 정도 더 늘어날 거예요. 늘어난다 해서 제가 보기에는 원룸 이축에 큰 영향은 없는데 저희도 뭐 큰 영향은 없어요. 영향 없는데 이제 건물주들 입장에서 보면은 반대를 하는 거죠. 자기들 밥그릇을 뺏기니까 반대하는 거예요. 뭐.